왜? 둘리. 응? 뭐가 불만이야, 우리 애기? 너네 둘 다 데리고 엄마 산책 못해. 응? 둘리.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어? 아니, 왜? 뭐가 이렇게 불만이야? 불만이 가득, 가득인데? 원래? 왜? 산책? 산책하자고? 나가자고? 우리 둘이가 이제 말을, 말을 하네? 나가고 싶어. 그래, 나가고 싶어. 엄마가 너네 둘 다 산책 못해. 두 마리 같이 산책 못해. 어? 너무 빨라, 둘이가 엄마 끌고 가잖아. 그래, 안 그래? 둘이가 엄마 막 끌고 가잖아. 그치? 둘리가 엄마 산책시키지? <laughs> 아이고, 귀여워 죽겠네? 어, 뭐가 이렇게 불만이야? 엄마 매일 산책도 안 나가, 그치? 음, 화났다. 우리 둘리가 화났어. 왜, 왜, 왜? 진정해. 우리 둘리 진정해. 진정해. 뭐라고 말을 하는 것 같은데, 둘리가. <laughs> 응? 왜, 왜, 왜? 이리 와, 둘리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왜? 이리 와. 산책 가자. 우리 주말에 산책 나가자. 둘리야, 알았지? 언니랑 같이 산책 나가자. 응, 그래, 그래. 음, 우리 귀여운 애기. <laughs> 어, 귀여워. 누가 그랬어, 우리 애기? 음.